와, 이거는 다이노쿤이란 건가 봐. 다이노쿤. 다이노쿤.
다 이렇게?
공룡 알에 부품에 비타민이 들어있네. 그치?
응.
우와, 신기하다 이거. 조립할 수 있어요? 고기 어떻게 조립하나요?
어떻게? 아, 이걸로 조립하네, 이걸로.
그렇지, 그거 나사로 조립하나 봐요.
어?
자, 조립 한번 해보세요. 꼬리, 우와, 꼬리 조립했어. 우와.
엉덩이도.
좀 어려워요? 우와, 그렇지. 나사를 조립, 오, <laughs> 잘한다.
잘했어.
우와, 잘했어.
조였어. 조였어.
오, 유성이 잘 봐봐. 이제 꼬리를 했고, 자,
몸통 하나 더. 또.
몸통을 하고 다리를 맞춰주시면 돼요. 우와, 다리. 다리가 이렇게 됐네. 설명서는 봤어요?
뭐? 안 봤는데.
설명서는 안 봤어요.
안 받을 수 있어.
안 봐도 할 수 있어요? 우와.
위.
오, 대단하다.
위. 여기 홈에 맞춰야 돼.
오, 잘했어요. 잘했어. 몸통을 맞췄어요. 그 다음에 머리 쪽인가?
내 옆에 쪽이야, 이거. 아, 옆에는.
이건 머리인가 봐요.
열려지잖아.
아닌가요? 아니야, 안 열어도 될 것 같은데요.
이거 빠졌어.
빠졌어.
다 처음부터 돌아갈 것 같아.
아니야.
나도 종이랑 엄청 됐어.
엄청 그랬어?
맞아, 조사. 어떻게 해야지? 네. 네.
맞아. 나사를 해줘야 돼요.
저는
설명서를 보시고.
네, 이렇게 가지고.
아니야, 유성아. 걔는 머리는 얘한테 하는 거야, 얘한테. 자, 얘한테. 자.
노래 불러. 꼬카가 말하고.
아, 먼저 둘이를 먼저. 자, 이거 뿔하고 뿔이 세 개가 있어요. 세 개. 자, 세 개 있고, 얘 두 개를 먼저 맞춰, 이렇게 머리를 먼저 맞춰주는 건가 봐요. 이렇게, 그치?
응. <laughs>
이렇게 하고, 뿔을, 잠깐, 아니, 뿔을 먼저 넣어줄게요. 여기 가운데다가, 가운데 코 있는 뿔. 넣어줄게요. 얘 넣어줘요? 넣어주고, 교체를 해줘야 되나 봐요.
네, 맞아요. 이걸 필요해요. 이걸 자, 나는 무슨
아이고. 그 다음에, 아, 그 다음에.
드라이버는 나사를 이렇게 조여주세요.
네.
이 드라이버 나사를 이렇게 조여주세요.
오, 됐어. 머리를, 잠깐만, 머리를. 됐다. 뿔, 두 개 넣어주세요.
이렇게 불을 두 개 다 넣어주세요. 두 개 더 넣어주세요.
자, 들어가요.
여기까지만 바꿔줄게요.
어? 이거 뭐야?
이거 뿌리 있었던 거야. 그건 아니야.
이거 너무
우와, 트리케라톱스 머리예요.
어디?
머리를 걔는 어떻게 들어가야 될까요?
잠시만요.
맞는 거야. 반대인가 봐. 봐봐. 뾰족해 나온 게 여기 여기 맞아야 되나 봐. 뾰족해 나온 게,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그래야 입이 되나 봐. 맞네. 오. <laughs> 그렇게 하고 나사를.
나사를 이걸 조여주세요. 아무거나 해도 돼요.
맞아요. 나사를 조여주세요. 조여주세요. 그렇죠. 우와. 잘한다. 오. <laughs> 이쪽도 하나 해주세요.
입 열린다!
이쪽도 하나 해주세요. 그렇죠.
이거 이렇게 나갔다.
야, 이거 약국 장난감 치고 괜찮은데? <laughs> 오.
이거는 정말 어떻게 해야 돼?
거기 이렇게 조립해줘야죠. 자, 또 나사를 해주세요.
뭐야 또? 저는 비교죠.
이건 뭘까요?
뭐야?
와. 여기는 뭘까요?
뭐야?
와.
엄마.
와. 우와.
뭐야? 뭐야? 뭐야?
와, 이제 다리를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야, 근데 다리 4개야.
네 개. 이렇게 두 개, 두 개씩 합체해주고, 잠깐만.
얘도 몇 개?
이게 맞는 모양끼리 합체해주고.
얘도
안 맞는 것 같아요. 얘하고 맞는 것 같아요, 얘하고. 이번엔 얘하고 맞네. 이렇게 짝이 있어.
얘 안 맞아.
안 맞아? 얘하고 얘 큰 거고. 얘하고 안 맞네? 얘하고 안 맞아?
응. 우와!
<laughs> 우와, 괜찮아, 괜찮아.
야, 조립, 나사 2개 있어.
괜찮아요.
아니야, 나사 3개야.
올려주세요. 자, 다리를 하나씩 맞춰주세요.
이렇게 조립했어요.
저기다. 몸통에다가.
이거 괜찮아요. 얘는 앞에요.
네.
우와.
이거 왜 그래요?
이거 너무 빡빡해.
됐다, 됐다.
아, 이거 나사를 도와주는 거예요.
맞아, 다리를 조여주는 거야. 됐다. 다리 하나 조였고, 그 다음에 또.
웃긴 거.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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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옳지, 옳지, 잘한다. 옳지, 아구, 아구, 아구.
뭐야? 안 따가. 이거 뾰족한 거 조심해야 돼.
아, 나중에 좀 다듬어야 되겠다. 그럼 이거는 뭘까요? 이거 어디다 넣는 건가요? 아하, 이거 공룡 위에다가도 조립하는 거구나. 공룡 껍데기 위에다가. 그래, 그래.
응.
자, 해보세요.
어디 뭐다?
요거. 공룡 껍데기 위에 조립할 때는 여기 필요한 거. 딱. 그렇지, 그 위에.
저 멈춰. 나 저 멈춰. 이걸.
얘는 다리가 큰 거 보니까 뒷다리에요, 뒷다리. 그렇지, 얘도 풀어주고.
됐다.
그렇지. 풀어줬어?
응, 좀. 됐어.
근데 작은 다리가 앞에 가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두 개가. 조였어요?
응.
좋아. 이 반대편도 하나 나사를 넣어주세요.
엄청 꽉 줬어.
꽉 줬어. 좋아, 잘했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 됐고, 우리
여기, 여기, 여기.
꽉 줬어?
꽉 줬어? 이제 머리를 넣어주세요. 아니, 머리 여기 있잖아요. 여기 있잖아요. 앞쪽에.
이거 원래 여기 아닌데. 야, 이거 좀 제발 이거 이렇게 아니야.
이따가 다리를 조여주면 여기다 할 거예요. 자, 머리를 한번 넣어줄까요?
그러면 이거 <laughs> 이거 뭐야 이거?
걔는 다리인데요. <laughs> 다리인데요. 그렇죠. 나사를 여기다 또 넣어서 조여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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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여주세요. 왜?
조여주세요.
나사를
그렇죠. 그렇게 조여주시는 거예요. 우와, 잘했어요.
조여주세요.
그렇지. 고기도 조여주는 거예요.
됐어. 얘 다리를 다 조여주세요.
아니요. 네, 네, 그렇죠.
응, 됐다.
왜?
됐다?
이걸 어떻게 조여? 어떻게 조여주세요.
잠깐만. 앞다리가 움직여요? 우와, 잘했어요.
다리 하나 더 하면
그렇죠, 그렇게. 빼.
이거 먼저 빼야 돼, 얘.
아빠가 넣어놨는데.
어?
아니야, 아빠가 넣어놨었어. 자, 조여주세요. 그렇지, 그렇게 조여주시는 거예요. 우와, 이제 드디어 앞다리가 생겼어요. 또 움직이지?
얘를 빨리 얘 조여야 되겠어.
오, 그래야 되겠어? 자, 그러면 이제 뒷다리 좀 세워주세요. 자, 뒷다리 조여주세요.
우와! 아, 이게 왜 이거 진짜.
그런가 봐요.
좀 멋지다, 그치?
멋있다. 이렇게 조립해놓으니까 되게 멋있는데? <laughs> 아유, 잘했어요, 잘했어요.
아빠 내가 이거 사자고 그랬잖아.
와.
어떤 핸드폰 하면 딱딱 그러고.
따닥 소리 나지? 잠깐만, 여기가, 여기 벌어졌네. 잠깐만. 됐다. 됐어요.
아, 이렇게 하는 거.
자, 마지막 다리 하나 남았어요. 와. 트리케라톱스야. 멋있다. 트리케라톱스. 우와. 조여주세요, 조여주세요. 우와. 우와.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아빠한테 보여주세요. 우와. 트리케라톱스. 우와. 아! 우와, 멋있다, 멋있다. 바닥에다가, 얘는 바닥에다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발바닥에다가. 와우. <laughs> 다시 한번.
어, 야, 세워줬어.
오, 세워졌어. 와우. 다시 올려줄까? 다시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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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우와, 아이쿠. <laughs> 레이저 발사. 와. 오.
와, 다시 보여줘.
안 돼, 안 돼. 윤성아, 이거. 얘 아파. 그렇게 던지면. 빵. 아유.
오. <laughs> 재밌었다면 구독 해주세요. <laughs>